서울 핵안보 정상회의가 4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역대 최다인 57명의 각국 정상들이 참석하는 회의라서 경찰 경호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준범 기자입니다.
가상의 외국 정상이 환호 속에 입장합니다. 폭탄이 터지자 경호원들이 정상을 뒤덮듯 감쌉니다. 자기를 희생하며 요인을 구하는 함몰 작전입니다.
근접 수행 경호원들이 VIP를 안전한 장소로 대피시키고 있습니다.
레이저를 이용해 폭발물을 제거하는 로봇과 물 1리터로 순식간에 문을 뚫는 발사기 등 신형 장비도 선보였습니다. 외빈 경호대와 경찰 특공대를 주축으로 한 핵안보 경호 경비단이 오늘 발족했습니다.
하루에 8시간 이상씩 약 3개월간에 걸쳐서 중점적으로 거기에 맞춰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회의에 참석하는 정상은 역대 가장 많은 57명입니다.
Every demonstration is very impressive. So we feel very secure and we trust Korea that when you host next month nuclear security summit.
행사장인 코엑스를 겹겹이 방호벽으로 두르고 얼굴 인식기 등으로 허가받은 사람만 출입시킵니다. 집회와 시위는 전면 불허됩니다. 그러나 야당과 시민단체 등이 핵안보 정상회의 대항행동을 발족하고 핵폐기를 요구하는 집회를 가질 예정이어서 충돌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정부는 또 G20대와 마찬가지로 행사 기간 동안 자율적 차량 이부제를 실시하고 공무원들의 출퇴근 시간을 조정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준범입니다.